안녕하십니까, 코리안 토르입니다. 오징어 게임의 전세계적 인기가 날로 치솟고 있는 가운데 일본의 전설적 게임 제작자 코지마 히데오도 오징어 게임의 후기를 남겼습니다. 코지마는 기호들을 이용한 4차원적 후기로 사람들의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참고로 코지마 히데오는 전 세계적으로 수천만 장의 판매고를 올린 액션 게임 메탈기어 시리즈의 제작자입니다. 코지마는 영화 같은 게임을 추구하며 실제로도 영화광으로 서울에서 열린 팬미팅에서는 박찬욱 감독과 김태희 배우의 팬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코지마 히데오의 오징어 게임 후기와 그것을 읽은 해외 팬들의 반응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오징어 게임을 다 봤다. 시청 전 오징어 게임에 대한 나의 기대는 네모였다. 첫 두 화를 보고 나의 생각은 세모로 바뀌었다. 이야기가 진행되며 나는 우산을 몇 번 들었고 시청을 끝까지 마친 지금 X나 동그라미는 없다. 오직 별들만 늘어서 있다. 보기 전에는 큰 기대가 없었는데 첫 두 화를 보고 기대감이 상승했고 이야기가 진행되며 슬픈 감정들을 많이 느꼈으며 드라마가 끝나고 난 뒤에는 좋고 나쁘고를 생각할 것도 없이 완벽했다는 이야기 같아. 코지마씨, 당신 말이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요. 코지마는 마지막에 기호들은 안 보이고 배우들에서 스타가 보였대. 아마 코지마가 별 5개처럼 높은 점수를 준다는 뜻인 것 같아. 재밌는 사실을 알려주자면 오히려 한국인들은 오징어 게임이 이 정도의 흥행을 거둔 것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대. 한국인들은 그냥 괜찮은 수준의 드라마라고 생각한대. 솔직히 이런 종류의 스토리는 전에도 몇 번 있었어. 그리고 배우들의 연기가 너무 오버스러웠다고 생각해. 스타일과 artwork는 만점짜리였지만 완전 새로운 아이디어는 아니었어. 연기는 괜찮았는데 대본이 엉성했어. 많은 대사들이 어설펐어. 악역을 드러낼 때 감독이 일관성보다는 미적인 요소에 집중한 것 같아. 훌륭한 드라마지만 엄청난 드라마는 아니었어. 어떤 영화도 배틀로얄은 못 따라오지. 누가 코지마의 말 좀 해석해줘. 저 기호들은 일본에서 흔하게 쓰이는 것들이야. X, 나쁘다. 세모, 그냥 그렇다. 동그라미, 좋다. 이중 동그라미, 엄청 좋다. 별, 영화 별점 매길 때 사용되는 것. 무슨 말인진 모르겠지만 나도 동의해. 이 사람이 등장인물 중 가장 믿음직하고 흥미로웠어. 아직 오징어 게임을 안 봐서 그런가? 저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난 오징어 게임 다 봤는데 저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코지마상, 오징어 게임에서 저런 기호들이 특별한 뜻을 갖고 있는 건 아니에요. 저런 기호들은 의사소통 수단이 아니에요. 코지마상, 당신은 훌륭한 게임 개발자이자 좋은 사람이지만 이 글은 무슨 뜻인지 전혀 모르겠어. 코지마가 자신만의 언어를 사용하고 있어. 트위터야, 이거 번역하는 기능이 빠졌어. 처음엔 별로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보다 보니 위험한 장면이 많았고 보면서 많이 울었고 결국 마지막에는 오징어 게임이 마음에 들었다는 뜻인 것 같아. 그렇다는 거지? 무슨 말인지 다 이해했어. 사실 하나도 이해 못함. 나도 똑같아. 혼란스러워. 난 아직도 코지마의 최근 게임을 이해하지 못했는데 이제 이 글도 생각해봐야 되네. 코지마가 오징어 게임을 게임으로 만들면 재밌을 것 같아. 코지마의 칭찬을 받다니 오징어 게임의 수준이 정말 높은가 봐. 오징어 게임 본 사람들은 이 글이 무슨 뜻인지 이해돼? 난 모르겠어.
무슨 말인지는 모르겠지만 좋네. 무슨 말인지는 모르겠지만 동의해. 내 친구들이 모두 오징어 게임 얘기를 하기 전에 나도 빨리 오징어 게임을 봐야겠어. 오징어 게임 다 보기 전까지 이게 무슨 뜻인지 생각 안 할래. 아직 오징어 게임 못 봤는데 스포일러가 없어서 다행이야. 좋았어. 코지마가 오징어 게임을 만든대. 플레이스테이션 아이콘을 잘 사용했네. 이상 코지마 히데오의 오징어 게임 리뷰를 본 해외 팬들의 반응을 알아봤습니다. 현재 오징어 게임이 넷플릭스 전 국가에서 1위를 기록하며 날이 갈수록 해외 팬들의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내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다양한 한국 드라마가 해외에서 사랑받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재미있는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시는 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